난 탁주. 이곳은 우리 집. 프랑켄, 쪼꼬가 올 때가 됐는데, 그지?
실례합니다.
어? 누구지?
실례합니다.
누구세요?
쪼꼬입니다.
어? 쪼꼬야! <laughs> 쪼꼬야!
<laughs>
어, 문 열어줘야지. 쪼꼬야!
오빠!
쪼꼬, 어서오세요.
실례했습니다.
쪼꼬 계속 기다렸어요.
빨리 가십시오.
아, 이리 오세요.
네.
<laughs> 쪼꼬야, 프랑켄하고 계속 기다렸잖아.
프랑켄님 안녕하세요.
<laughs> 프랑켄이 너 좋아하잖아. 이거 봐.
나만 바라봐.
<laughs> 쪼꼬야, 프랑켄하고 나랑 짜잔!
<laughs> 아!
귀엽고 퀄리티 엄청 높은 동물 알을 준비했다고. 쪼꼬랑 같이 보려고.
오!
나도 사실 아직 안 봤어.
못 봤겠지.
어. <laughs> 어.
<laughs>
<clears throat> 프랑켄, 이제, 이제 봐도 돼? <laughs> 어, 나도 이제 볼게. <clears throat> 이제 봐야지. 쪼꼬 왔으니까.
히히.
프랑켄이 너랑 같이 보래잖아. 이 안에 있거든? 내가 하나씩 꺼내볼게.
아!
자, 먼저 짜잔. 오, 이거는 소다, 소.
뭐야, 뭐야, 뭐야. 오! 집에 소를 끓여드리다니.
랜덤, 랜덤 소를 소환할 수 있나봐.
좋아.
좋아. 그럼 어떤 소가 나올지. 얍! 오!
오!
송아지다!
송아지.
<laughs> 어, 귀여워!
오!
쪼꼬야, 마크 소보다 훨씬 귀엽지?
오!
송아지. 우와!
오!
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엄청 크다!
쪼꼬야! 이거 완전 그 들소 아니야, 들소?
무서운 송아지.
어, 엄청 큰, 어, 엄청 큰.
소. 무서운 소.
얘가 아빠 소 같아. 여기는, 어? 여기 송아지 종류도 되게 많고, 오!
오, 이거 개재밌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못하나?
얼굴. 어, 야, 새끼 소를 타려고 그러면 송아지를 타려고 하면 어떡해.
졌어, 졌어, 졌어.
큰 애를 타야지. 오, 아빠 소.
어, 어, 아빠, 아빠 소, 아빠 소.
소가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
엄마 소!
오, <laughs> 진짜 엄마 소인가 봐. 이렇게 여러 가지 소가 나오네, 랜덤으로. 어, 여기 버섯소가 퀄리티가 엄청 좋네.
오, 엄청 좋네.
어, 대박. <laughs> 어, 눈도 깜빡여, 쪼꼬야.
대박.
눈도 깜빡깜빡하네, 얘네들. 오, 퀄리티 보소. 어, 프랑켄.
완전
얘네 완전 좋은데, 프랑켄?
대박.
오, 어, 좋아, 좋아. 소를 여기까지 보고 우리 다른 것도 보자, 쪼꼬야.
딴 거? 딴 거? 딴 것도?
소 말고 이번에는 닭이야.
어.
꼬꼬댁!
꺼꺼꺼꺼.
어?
어!
병아리다!
병아리다! 아, 병아리도 있네. 오, 닭이다, 닭.
어, 우와, 퀄리티 봐.
수컷인가봐. 얘 수탉, 수, 수, 수탉?
어, 수탉.
수탉. 어, 암탉이다.
암탉이다!
<laughs> 암탉, 수탉. 어, 얘는 영계.
어,
<laughs> 젊은 닭. 어, 여기 병아리, 노란색 병아리 없나? 노란색 병아리 보고 싶은데.
노란색 병아리.
얘는, 오, 얘는 토종닭 같은 느낌이야. 야, 흰색, 어, 노란색 병아리 나왔다!
어, 요 노란이다!
역시 병아리는 노란색이 귀엽지.
흰닭이다, 흰닭.
여기 진짜 흰색 닭이네.
오.
맛있겠다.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도망가, 도망간다.
<laughs> 도망간다!
어, 아니, 농담이야, 농담.
도망간다! 오빠가 맛있겠다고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농담한 건데. 어, 어, 아니야. 그 다음은 쪼꼬야.
얘네한테 농담, 그런 농담을 하면 어떡해?
오! 쪼꼬야, 돼지 알이야.
어? 어?
프랑켄이 웬만해서는 돼지 안 하잖아.
프랑켄 친구가 생기고 싶었나 봐.
그런가?
그런가 봐. 빨리 해봐.
한번 소환해볼게. 돼지!
어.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laughs> 야, 돼지!
프랑켄이랑 너무 안 닮았는데?
어!
오!
어, 이 프랑켄 닮았, 어!
어.
쪼꼬야.
프랑켄 여자 버전.
프랑켄보다 훨씬 더 고퀄리티.
어.
<laughs> 프랑켄은 되게 저퀄리티.
어.
<laughs> 얘는 되게, 어디 갔어, 돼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는 되게 고퀄리티 돼지들이 나오네. 어, 아기 돼지도 있다.
아기 돼지야!
어, 여기 아기 돼지.
흑돼지, 흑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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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귀여워!
어, 얘는 흑돼지고, 얘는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돼지네. 어, 눈 깜빡이는 거 봐. 되게 귀여워.
완전.
와, 오, 오, 뭐 잘하는 것 같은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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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퀄리티 진짜 좋다. 냄새 맡는 거 봐.
뭐 먹는 것 같은 느낌이지?
어, 어, 역시 돼지라 가지고 돼지 꼬리도 완전 귀여워. <laughs> 프랑켄 돼지 꼬리는 프랑켄 아니야.
돼지 꼬랑지.
그만 말할게.
자꾸 프랑켄 디스하지 마!
<laughs> 어, 여기 얼룩 돼지도 있네.
와!
오, 야, 귀엽다. 어, 귀엽네.
송아지 합성해놓은 건가? <laughs>
어, 별의, 야, 이런, 진짜 이런 돼지 있잖아, 쪼꼬야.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이런 돼지도 있잖아, 실제로.
어?
와.
하트 뿅뿅뿅 막 뜬다.
어, 진짜?
어.
돼지끼리?
어.
야, 니네들 여기서 연애하지 마! 우리만 할 거야. 나랑 쪼꼬만 할 거니까 너희들은, 어.
<laughs>
<laughs>
하트 뿅뿅이 막 떠.
우리 다른 애도 보자.
보자, 보자.
여기, 어, 쪼꼬야, 여기 상자 안에 끈 있는데, 끈으로 맘에 드는 애 쪼꼬가 데리고 다닐 수도 있어.
어, 어디 있지?
<laughs> 맘에, 아, 맘에 드는 애 있었어?
어디 갔지?
<laughs> 누군데?
없어졌다. 아까 그, 아니, 아니.
돼지?
껌, 아니, 검정소, 검정소.
병아리? 아, 검정소? 네 취향이 특이하네. 쪼꼬야, 이번에는 공작새야.
봐봐, 봐봐, 봐봐.
공작새 엄청 이쁠 것 같지 않아? 얍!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이쁘다! 우와!
우와!
진짜 이쁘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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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쪼꼬야, 공작새 새끼다!
오!
아기 공작새는 이렇게 좀 못난 거 알아, 쪼꼬야? 못났지만 크면은 저렇게 이뻐진다고.
어머나, 돼지가 자꾸 날 따라오네.
<laughs> 돼지들은 다 쪼꼬 좋아하나 봐.
어머나.
프랑켄도 쪼꼬 좋아하는데. 쪼꼬야, 이렇게 새끼 공작새들은 이렇게 못났는데 커지면 이렇게 이뻐져.
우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어렸을 때 자기가 조금 못난 것 같아도 걱정 말아요. 크면은 이쁘고 잘생겨진답니다.
오호.
저처럼요. <laughs> 어. <clears throat> 자, 이쁜 공작새 봤고요. 그 다음은 염소야, 염소.
어, 엄매.
어, 염소는 마크에 없는. 오, 우와, 우와, 퀄리티 봐.
우와.
우와, 우와, 퀄리티 진짜 좋은데?
우와. 진짜 염소다.
쪼꼬야?
오빠, 흑염소, 흑염소 찾아줘.
와, 장난 아니다. 한번 보자. 와!
와!
<laughs> 아, 귀여워. 뿔도 조그매. 꼬리, 쪼꼬야, 꼬리 움직이는 거 봐. <laughs> 꼬리가 살랑살랑, 살랑살랑 움직여.
완전 귀여워.
아, 완전 귀엽네. 살랑살랑 꼬리 움직이는 거 보소. 와.
어, 또 돼지도 뽕뽕뽕 난다.
어, 흰색도 있고, 얘는 양 같다고.
어, 그러네.
흰색이어가지고. 어, 어, 여기 흑염소, 흑염소.
흑염소다.
흑염소 있고, 얼룩, 얼룩 흑염소도 있어.
어, 할아버지 염소.
얼룩 염소. 할아버지 같다. <laughs> 아, 야, 쪼꼬야, 장난 아니지?
<laughs> 오호.
그 다음은, 어, 양이다.
어,
아까 어떤 애 양 같다 그랬잖아. 진짜 양이야, 이거는.
어, 와봐.
과연, 마크 돼지랑 저 돼지랑 달랐잖아.
어,
마크 양이랑 얘는 얼마나 다를까요?
영.
얏!
우와,
우와! <laughs> 완전 다르네. <gasps> 뿔, 뿔하고 눈 깜빡이고, 와, 꼬리 움직이고, 어, <laughs> 아기 양이다.
엄청나네. 오빠, 하얀, 하얀 양, 하얀 양.
귀엽다. 쪼꼬 쳐다보는 거 봐. 꼬리 흔들면서. 아, 완전 귀여워. 어, 와, 빠르다.
어, 어, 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조그만데 빠르네. 쪼꼬 맘에 드는 애 없어? 요거는 검정양이고요.
어!
어, 쪼꼬 검정색 동물을 좋아하네. <laughs> 검정색 동물이 좋아?
됐다!
어, <laughs> 얘 발 엄청 빠르게 쪼꼬 쫓아간다, 야.
와라! 나라!
<laughs> 쪼꼬도 다리가 짧은데 양도 짧...
어,
어.
지금 밧, 밧줄로 막고 싶어요?
<laughs> 아닙니다. 아니에요. 잘못 말했어요.
어, 얘 봐!
오, 얘, 오, 스타일 좋은데? 어?
푸들같이 생겼어.
그러게 말이야.
색도 종류가 많고 아기부터 중간 그리고 어른까지 종류가 되게 다양하지, 쪼꼬야.
오!
이제 마지막 동물 보자. 마지막 동물은 토끼야, 토끼.
어, 토끼 잡을 준비하시고요.
<laughs> 아, 토끼 좋구나. 짜잔. 어! 쪼꼬야, 토끼가 수염까지 있어.
우와! 대박!
진짜 퀄리티 좋다.
오빠, 나 하얀색 토끼 찾아줘.
어어어, 어, 깡총깡총 뛰. 와, 뛰는 모션도 진짜 좋아.
우와, 자, 장난 아니네.
좋아. 그러면 또. 와, 얘는 아기 토끼다.
우와! 안 돼!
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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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야! 어디 가지 마! 야! 야!
어, 깡, 아기 토끼.
야!
어, 어, <laughs> 저, 쪼꼬 보소.
됐다!
<laughs> 쪼꼬 욕심쟁이야. 얘는 아니고, 얘도 아기 토끼. 어?
우와!
얘 얼룩 모양 토끼.
오, 어, 검정 토끼다.
얘는 검정 토끼다. 검정 토끼.
어, 검정 토끼 잡아야 되는데.
<laughs> 검정 토끼도 좋아?
어!
쪼, 어, 하트 뿅뿅 떴어?
토끼, 토끼 하트 뿅뿅! 어!
야, 니들 떨어져. <laughs> 떨어져. 어, 얘는 아기인데 얼룩이다. 어, 쪼꼬가 원하는 흰색이, 어, 쪼꼬 얘 봐.
우와!
귀가 아직 처져 있어. 완전 어린가 봐.
우와, 완전 귀여워.
완전 <laughs> 쪼꼬 완전 귀엽다면서 쪼꼬가 가져간다.
<laughs>
아, 여기, 아, 귀가 처진 다른 종류의 토끼가 있는 거야.
오!
어려서가 아니라 얘, 이 종류는 귀가 처진 토끼야. 이거 이름이 따로 있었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지금. 어, 여기 흰색 토끼 하나 나왔다.
어, 흰색 토끼.
흰색 토끼 나왔다.
우와!
와, 쪼꼬야, 여기 동물들 완전 퀄리티 장난 아니지?
동물들이 하트 뿅뿅 하고 난리도 아니야.
<laughs> 오케이! 쪼꼬와 프랑켄과 함께 이쁘고 귀여운 고퀄리티 동물들을 만나봤어요.
호호!
귀여웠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는 어느 동물이 제일 좋아?
나 지금 내 끈에 매달려 있는 애들을 봐봐.
아, 얘네들이 제일 좋아?
아!
<laughs> 알았어. 탁주 쪼꼬 프랑켄과 함께한 마인크래프트, 다음 시간엔 어떠한 친구들과 같이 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